안녕하세요. 올해부터 재료의 재구성을 연재하게 된 화예작가 최해령입니다. 어, 화훼 장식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재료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어, 먼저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재료는 자개입니다. 아, 자개는 어, 조개 껍질을 가공하여 만든 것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어, 공예의 가치가 우수하고 화려한 색상을 가진 전복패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이 작품은 고가구들을 모티브하여 클래식하고 모던한 형태와 자개의 화려한 색감을 조화롭게 연출하기 위해 직선과 곡선을 적절하게 배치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자개는 메탈 느낌의 질감과 화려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 옐로우 계열을 주조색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스위티피나 윈드랜드처럼 가치가 크고 운동성이 좋은 소재들로 강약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차 배열로 흥미롭고 조화롭게 작품을 구성하였습니다.